저희 회사에서 이번에 새로 개발한 볼텍스 바이오디젤 제조기입니다. 용량은 하루에 10톤, 전기는 20kW가 필요합니다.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폐식용유 원료 산가 3 이하짜리입니다. 촉매 원료 대비 메탄올 사용량 13% 이하입니다. 이 탱크는 원료와 촉매를 혼합시키는 믹싱 탱크입니다. 자동 제어 컨트롤 판넬입니다. 바이오 디젤 저장 탱크입니다. 저희 회사에서 개발한 볼텍스 바이오 디젤 반응기입니다. 굉장히 적죠? 메탄올 탱크입니다. 원료 대비 메탄올 사용량 13% 이하입니다. 지금부터 자동으로 바이오디젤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촉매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촉매와 원료가 혼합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볼텍스 우리 바이오 디젤 제조기가 스타트됩니다. 시간당 500리터가 다 제품 탱크로 이송했을 때 압력이 제로로 떨어집니다. 바이오디젤 5개 저장 탱크입니다. 1초 만에 만들어낸 바이오디젤을 저희들 이온 교환 수지로 필터링 합니다. 이온 교환 수지를 통과시켜 순수한 바이오디젤을 만듭니다. 기존에는 물로 세척했으나 이 이온 교환 수지 때문에 물로 세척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임시로 이거 column을 만들어야 되나 임시로 빨리 확인을 시켜주기 위해서 저희들이 임시로 만든 이온 교환 수지 필터입니다. 자, 그러면 이온 교환 수지 일단 산가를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산가가 잘 나오셨죠? 가서 수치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수치를 재봅니다. 거의 제로 포인트에 가깝습니다. 야, 산가가 0.3 이하로 나올 겁니다. 바이오 디젤은 비커에 비춰봤을 때 뒤에 유리 글씨가 잘 보여야 됩니다. 이래야지 필터링이 아주 잘 된 겁니다. 탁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완성된 바이오 디젤입니다. 감사합니다.